아버님, 소자 승이옵니다. 손님이 드셔 계시옵니까?
울고 있는
나으리, 손님께서 오셨습니다.
말을 하네요.
모셔라.
이렇게 아플 거야 꼭 나처럼 진심일 거라 믿고 있다면 제발 나를 잊어요. 그랬던 거죠. 날 믿고 있었던 거죠.
응. 에이,
정말 아무것도 난
뭔 생각을 그렇게 해요?
가인은 우의정 김종서의 자제 김승유를 부마로 삼을 것이오.
해준 게 없는데 oh, 내 사랑은 그대가 아니라는 걸 어떤 말로 그댈 위로해야
김승유는 어찌하실 겁니까?
죽여야지.
하나요?
김승유, 그놈을 반드시 없앨 것이.
사랑해서 그랬죠.
이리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사랑해서 그랬죠. 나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대가 싫어요. 내가 나쁜 여자죠. 그래서
찾고자 하는 서책이 있어 잠시 들었습니다.
원하겠죠.
이름이라도 되게.
교방에 있습니다.
사랑할 자격
진이라 합니다.
없는데
심히 염려스럽게도 김승유가 김여와 정을 통하고 있습니다. 고맙구나.
미안하단 말 기대도
아내 없습니까?
잘못 찾으셨나이다.
하지 말아요. 단지 그대에게 난 조금 미안할 뿐.
네가 부마됨을 원치 않는 자들로부터 네 몸을 잘 지켜내거라.
를 위해 그대를 떠나는 내게
그것이 대체 누굽니까?
이를 악물고 발버둥 치는 짓으로 점점 더 깊게 빠져드는 점
아픈 말로 눈물 나게 하지 말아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기다리지 제발 날
김승희와 연을 끊을 아이가 아니야.
그 사람을
기회를 놓치지 말고 그 아이를 이용해 반드시 김승희를 잡아들이게.
잊어요. 날 미워하신다면 그렇게 해주세요. 편하게 날 보내줘요 그 사람에게. 사랑해서 그랬죠. 사랑해서 그랬죠. 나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대가 싫어요.
같이 나가. 어? 같이 살아.
그래서 행복해요. 원하겠죠, 원하겠죠. 사랑할 자격
죽지 마.